협박죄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형법 조문을 보시겠습니다. 협박 이백팔십삼 조. 사람을 협박한 자는 삼 년 이하의 징역 등에 처한다. 이 항 존속 협박이고요. 제이백팔십사 조 특수협박, 위험한 물건을 휴대하여. 자, 다시 교재로 돌아오시죠. 폭행죄입니다. 폭행죄, 협박죄, 명예훼손죄는 반의사불벌죄입니다. 문제에서 폭행죄나 협박죄나 명예훼손죄가 나오면 처벌 불원의 의사표시가 있는지 합의했는지 확인해 보셔야 됩니다. 폭, 협, 명, 반. 하지만 특수협박, 상, 상습협박은 반의사불벌죄 아닙니다. 위험한 물건도 아니었고 휴대한 것도 아니었다. 상습성도 없다. 그런데 특수협박이나 상습협박으로 기소를 했다면, 공소제기가 특수협박 또는 상습협박으로 되었다면, 되었는데 위험한 물건도 아니고 휴대한 것도 아니고 위험한 물건을 휴대한 것도 아니고 상습성도 없다라는 거죠. 그러면 단순 협박인 거예요. 단순 협박인데 처벌 불원의 의사표시가 있다. 공소기각 판결한다라는 것입니다. 특수협박이나 상습협박으로 기소를 했는데 위험한 물건을 휴대한 것도 아니었고 상습성도 없었다. 그런데 그러면 단순 협박이고 그때 합의를 했다면 처벌 불원 의사표시가 있다면 공소기각 판결이다. 중요하죠. 이것도. 이런 이 구조를 잘 아시는 걸, 논리 구조를 잘 아시는 게 중요합니다. 자, 협박의 개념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협박이란 일반적으로 사람으로 하여금 공포심을 일으키기에 충분한 것이어야 하나 상대방이 현실적으로 공포심을 일으킬 것까지 요구되지 않는다. 그 정도의 해악을 고지함으로써 상대방이 그 의미를 인식한 이상 상대방이 현실적으로 공포심을 일으켰는지 여부와 관계없이 구성요건은 충족된다. 즉, 기수다. 그 해악을 고지한 걸 상대방이 의미를 인식했다면 협박죄의 기수라는 것입니다. 자, 밑에 보시죠. 일 번. 일반적으로 공포심을 일으키기 충분한 해악의 고지가 있고 상대방이 의미를 인식했다면 현실적으로 공포심을 일으키지 못했어도 협박죄는 기수라는 겁니다. 위험범이라는 거죠. 협박죄는.
그래서 그러면 언제 미수라는 거냐? 해악의 고지가 있었지만 상대방에게 도달하지 못했어요. 안 들렸어요. 상대방에게. 도달했지만 못 알아들었어요. 지각, 지각이 없어요. 지각하지 못했어요. 어? 뭐라 그랬다고? 의미 인식을 못했어요. 이런 경우에는 의미를 인식한 경우가 아니기 때문에 상대방의, 음, 상대방이 의미를 인식한 경우가 아니기 때문에 협박죄 미수라는 거죠. 중요한 판례입니다. 다시 위로 올라오셔서 협박죄의 객체 보시죠. 해악의 고지 객체는 사람이어야 됩니다. 자연이라는 거죠. 법인에게는 할 수 없겠죠. 단, 판례는 단, 해악이 단체 등 법인에 대한 것이라면 고지가 자연인인 한, 그 고지가 자연인인 한, 자연인에 대한 것인 한 일정 경우의 협박죄를, 협박죄가 될 수 있다라고 판시하고 있습니다. 자, 아래 일일도 일공사오일 판례라는 건데 이거죠. 읽어볼까요? 해악이란 법익을 침해하는 것. 그 해악이 반드시 피해자 본인이 아니라 그 친족이나 제삼자, 법인 등 법익 침해를 내용으로 하여도 본인과 제삼자가 밀접한 관계에 있어, 본인과 그 법인이 밀접한 관계에 있어 본인에게 공포심을 일으킬 만한 것이라면 협박죄가 성립한다라고 판시하고 있습니다. 나 그 회사 뭐 세무조사 들어가게 할 거야. 그러면 협박죄가 될 수 있다라는 거죠. 해악에는 천재지변, 실력, 길흉화복에 관한 것도 포함하나 그와 같은 것을 해악으로 고지할 경우에 행위자가 천재지변 등을 사실상 지배하거나 영향을 미칠 수 있는 것으로 믿게 하는 명묵시적 행위가 있어야 됩니다. 너 이 복비 안 내면 너 어떻게 돼? 너네 집 어떻게 돼? 뭐 이런 얘기를 해야 된다라는 거죠. 그 행위자의 현실적 실현 의사는 당연히 묻지 않아요. 이와 같은 경우에는 주의사항을 종합적으로 고려하여 피고인 행위가 단순한 감정적 언동에 불과하거나 가해 의사 없음이 객관적으로 명백하다면 협박행위를 인정할 수 없다라는 것이고요. 다음 페이지로 넘어가시죠. 이것도 앞에서 잠깐 본 건데 기타 사회상규에 위배되지 아니한 행위, 형법 이십 조의 정당행위로 인한 위법성 조각이 사유죠. 위법성 조각 사유입니다. 주로 협박이나 강요, 공갈의 경우에 문제가 되는데 해악의 고지가 정당한 목적을 위한 것이고 플러스 상당한 수단일 때 목적 플러스 수단, 목적도 정장, 정당하고 수단도 상당하다. 이 두 가지가 모두 갖추어지면 위법성이 조각됩니다.
각주 백오십오 번 한번 보시죠. 해약의 내용은 반드시 불법한 것에 한하지 않아요. 적법한 해약의 고지도 내 권리로 나 형사 고소하겠다 널, 이것도 적법하지만 해약의 고지가 될 수 있다라는 거예요. 해약의 고지에 고지로서 협박죄가 성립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어떤 때? 목적이 정당하지 못하다면. 따라서 목적과 수단의 관계를 따져야 되는 거예요. 이 형사 고소하겠다라는 것이 목적도 정당하고 수단이 적법한 것이라면 협박죄가 안 되겠지만, 나 너 고소할 거야, 형사 고소할 거야. 근데 목적이 정당하지 않아요. 그러면 협박죄가 될 수 있다라는 거죠. 따라서 목적과 수단의 관계를 항상 따지셔야 됩니다. 권리 행사의 일환으로 내 권리 행사하는 거예요. 채권 추심하는 거예요. 목적은 정당해요. 권리 행사의 일환으로 해약을 고지한 경우에 권리 행사의 일환으로 협박을 한 거예요. 수단이 상당하지 않죠. 실질적으로 권리 남용이 되어서 사회상규에 반한다. 이때는 협박죄 뭐 또는 공갈죄가 성립할 수 있겠죠. 판례는 결과의 불법성이 아니라 수단의 불법성으로 판단을 합니다. 결과는 적법하더라도 수단이 불법하면 불법하다라는 것입니다. 네, 지금까지 협박죄에 대해서 살펴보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